안녕하세요, 엠쌤입니다. 오늘은 포토샵에 있는 카메라 로우 필터를 이용해서 사진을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카메라 로우 필터는 RAW 포맷으로 찍은 사진을 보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능이지만 포토샵 씨씨 버전부터는 필터 메뉴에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포토샵의 다양한 보정 기능들을 통해서 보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빠르고 간편하게 보정하기 위해서는 이 카메라 로우 필터를 활용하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그럼 카메라 로우 필터를 이용해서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터 메뉴에 가셔서 카메라 로우 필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보정을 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보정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요. 어, 내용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영상을 조금 나눠서 설명드릴 건데 오늘은 이 베이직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다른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베이직 부분인데요. 사진을 보정하기 위한 단계가 여러 단계가 있겠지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사진에 문제가 되는 부분을 고쳐서 사람 눈이 보는 것과 가장 흡사하게 이미지를 보정하는 작업입니다. 그렇게 보정한 후에 색감을 입히거나 디자인 용도에 맞게 이미지를 한 번 더 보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보정을 하기 위한 작업으로는 이 베이직 부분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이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유심히 봐야 될 것은 바로 화이트 밸런스 조정과 그 다음에 전체적인 밝기와 대비를 조정하는 것, 그리고 채도를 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화이트 밸런스는 쉽게 말해 이미지에서 흰색 부분이 있다면 그 흰색이 흰색으로 보이도록 보정을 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미지에 흰색이 있다면, 흰색 물체가 있다면 그 부분을 이 스포이드로 찍어서 클릭을 하시면은 자동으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춰주는데, 하지만 그런 부분이 없거나 조금 더 원하는 대로 화이트 밸런스를 맞추고 싶다면 수동으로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temperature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색온도를 뜻하는 말이고, 왼쪽으로 옮겨 보시면은 차가운 색상, 오른쪽으로 옮겨 보시면은 따뜻한 색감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이미지에서 만약에 너무 차가운 느낌이 많이 들거나 또는 따뜻한 느낌이 많이 든다고 하면 이 부분을 수정을 하셔가지고 원하는 색온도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틴트 부분이 있는데 녹색이나 자주색이 많이 띈다고 하면 이 또한 조정하셔가지고 맞춰주시면 되는데, 크게 틀어지는 일이 없다면 틴트는 만질 일이 아마 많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하신다면 여기 있는 색온도만으로도 충분히 그 부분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얘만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 이 화이트 밸런스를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여러분들은 눈으로 보면서 그걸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색온도 설정이 끝났다면 밝기와 대비를 조정할 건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에서 그런 것들을 다 조절할 수 있습니다. 위에 이 부분은 화이트 밸런스라 보시면 되고요. 요 밑에는 이제 밝기와 대비를 조정하는 부분이고, 여기는 채도를 조정하는 부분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정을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에 있는 exposure는 전체적인 노출, 즉 밝기를 조정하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컨트라스트 같은 경우는 대비를 조정하는 부분이고, 하이라이트와 섀도우는 밝은 영역과 어두운 영역에 대한 조정을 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이트와 블랙은 어, 좀 더 화이트에 가까운 부분과 블랙에 가까운 부분들에 대해서 조정하는 건데, 이 하이라이트와 섀도우와 또 다른 점은 어, 하이라이트랑 섀도우는 조금 더 영역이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화이트와 블랙은 조금 더 좁은 영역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이렇게 한번 고쳐 보겠습니다. 우선 이 전체적인 이미지를 보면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대비가 굉장히 크게 찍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 눈과 다르게 카메라는 밝게 단계를 나타내는데 한계가 있어서 사진이 이렇게 찍히게 됩니다. 물론 요즘 에이치디알 촬영이 가능해지면서 조금 더 넓은 단계로 사진을 담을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인 사진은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찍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을 당시 사람 눈으로 봤을 때처럼 보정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이 어두운 부분을 밝게 올려주시고, 또 이렇게 하얗게 날아간 부분이나 너무 밝은 부분을 다시 내려주셔가지고 어느 정도 맞춰주셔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어두운 영역과 밝은 영역을 만지셔야 되겠죠. 그래서 하이라이트와 섀도우를 만지시면 되는데요. 어두운 영역인 섀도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를 이렇게 끌어올리면 어, 이렇게 어두웠던 부분들이 밝아지죠. 이렇게 한번 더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부분을 내려볼 건데요. 얘를 내려보면은 하늘의 어떤 디테일이 조금 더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거기서 봤을 때의 그 느낌, 밝기 이런 것들을 기억하셨다가 그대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섀도우랑 하이라이트를 고치다 보면은 가끔 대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미지가 조금 밋밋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고치기 위해서는 여기에 있는 컨트라스트를 이용해서 조금 더 대비를 높여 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대비가 너무 강한 경우에는 내리셔서 그 대비를 다시 줄여 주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적당히 대비가 나오는 것 같아서 일단 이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뭐 살짝만 올려볼까요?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 전체적인 대비를 맞출 수 있고요. 아까 얘기했던 화이트와 블랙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좁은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 영역 자체가 되게 넓은 부분을 어, 하이라이트와 섀도우를 이용해서 조정을 했다면 화이트는 흰색에 더 가까운 부분, 그리고 블랙 같은 경우는 검은색에 더 가까운 부분을 조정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지금 이미지에서는 크게 만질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텍스처와 Clarity, 그 다음 Dehaze를 설명드릴 건데요. 어, 이것들은 대비와 조금 연관이 있는 기능이라 보시면 됩니다. 텍스처 같은 경우에는 아주 세밀한 대비를 줘서 질감을 도드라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clarity도 명료도라고 해서 좀 부분적으로 대비를 높여서 선명도를 좀 높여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dehaze는 안개처럼 뿌연 거를 대비를 조정해서 뿌옇지 않게 보이도록 할 때 사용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 대비와 연관된 건데 그 세밀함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텍스처를 한번 올려볼 건데요. 얘를 확대를 하고 텍스처를 한번 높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질감이 좀 많이 도드라지게 나오죠. 그리고 clarity를 한번 조정을 해볼 겁니다. 얘를 올리게 되면은 아까처럼 세밀한 부분이 아니라 이런 경계라든지 굴곡 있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의 대비가 조금 높아지는 걸 아마 볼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dehaze를 높여보면요. 어, 이거는 조금 더 넓은 부분에서 대비를 줘서 그 뿌연 느낌만 어, 없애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려보시면요, 이미지가 좀 뿌여지는 게 보이죠. 그래서 안개가 낀 이미지나 이런 걸 사용하실 때는 얘를 높여서 그런 거를 좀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지금 뭐 크게 건드릴 부분이 없어서 텍스처만 조금 올리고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산의 경계가 좀 애매하다 그러면은 조금 이런 거를 만져볼 수도 있겠지만 뭐 제가 사진을 찍어 놓은 게 뭐 괜찮아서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채도 조절인데요. 채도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어, 하나는 vibrance고요. 하나는 saturation인데, 여러분 saturation은 많이 들어보셔서 아마 아실 거예요. 전체적인 채도를 조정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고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채도를 높이거나 내릴 때 사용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vibrance가 문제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는 전체적인 채도를 조정을 한다기보다는 어, 낮은 채도는 조금 많이 높여주지만 원래 높았던 채도는 조금만 올려서 자연스럽게 채도를 높이는 그런 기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내릴 때도 똑같습니다. 높았던 채도는 많이 내려주지만 원래 낮았던 채도는 조금만 내려서 자연스럽게 맞춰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올리게 되면은 어, 파란색 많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은 많이 올라가는데 여기 원래 높았던 채도가 없기 때문에 아마 전체적으로 채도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어, 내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릴 때도 좀 높았던 채도는 확실하게 빼주지만 낮았던 채도는 조금 어, 약하게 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사용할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이거는 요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이미지의 선명도나 노이즈 제거를 위해서 아래에 있는 이 디테일 부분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harpening은 선명도를 조정하는 부분이고, noise reduction은 노이즈를 제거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color noise reduction은 컬러 노이즈를 제거하는 기능이고요. 이 sharpening 같은 경우에는 올리게 되면 선명도가 높아집니다. 좀 확대해서 볼까요?
이렇게 선명도가 높아지죠. 근데 선명도를 너무 높이게 되면은 노이즈가 이렇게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런데 노이즈가 많이 생기잖아요. 요거는 noise reduction을 통해서 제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색감을 보시면은 한 색감이 아니라 뭔가 울긋불긋하게 이런 색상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컬러 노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또한 color noise reduction을 통해서 없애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 깔끔해졌죠. 다만 이 조정을 너무 과하게 하다 보면은 이미지가 오히려 망가지기 때문에 적당한 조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져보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좀 세부적인 기능들이 있는데 마스킹 같은 경우는 꽤 유용하게 쓰이고요. 나머지 이런 기능들도 좀 필요할 때는 사용을 하니까 어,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설명을 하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요 정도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보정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어떤가요? 이게 차이가 확실히 좀 느껴지나요? 물론 이미지에 따라서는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이 이미지를 정상적인 이미지로 맞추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 이미지에 문제가 없다면 건들지 않고 넘어가셔도 무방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만든 이미지에 색상을 세부적으로 지정한다거나 또는 전체적인 색감과 분위기를 만드는 컬러 그레이딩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